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 시대는 특별히 성령의 시대로서 예수님이 장차 임하실 것처럼 육체적 임재로서 우리에게 힘주시는 것이 아니라 항상 교회의 보혜사이신 성령의 내주하심과 지속적 임재를 통해 역사하시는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것이 그분의 임무입니다. 그분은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분은 조명하고 가르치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분의 중심 사역은 거듭난 자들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며 비천한 모든 자들을 높여주는 데 있습니다. 그분은 그들에게 예수님을 계시함으로써 그 일을 하십니다. 성령은 위로하시는 분이고 그리스도는 위로 자체이십니다. 만일 우리가 비유를 사용한다면 성령은 의사요 예수님은 약입니다. 그분은 상처를 치료하지만 그 치료는 그리스도의 이름과 은혜라는 거룩한 연고를 바름으로써 이루어집니다. 그분은 자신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성령의 헬라어 파라클레테라는 이름을 붙여준다면 우리는 우리의 복되신 주 예수님께 파라클레시스라는 이름을 붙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전자가 보혜사라면 후자는 위로이십니다. 그런데 이처럼 풍성한 위로의 보고를 갖고 있는데 어찌하여 그리스도인이 슬픔에 빠지고 낙심에 빠져야 하겠습니까? 성령은 당신의 보혜사로서 은혜롭게 일하고 계십니다. 오 두려워 떠는 연약한 신자여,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분이 자신의 거룩한 사역을 게을리하실까요? 당신은 그분이 할 수 없거든 하지도 못할 일을 맡으셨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까?
만일 당신을 강하게 하고 당신을 위로하는 것이 그분의 특별한 임무라면 당신은 그분이 자신의 임무를 망각하거나 당신을 보존하는 사랑의 사역을 감당하지 못했다고 상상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 이름이 보혜사인 은혜롭고 복되신 성령에 대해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기꺼이 슬퍼하는 자에게 기쁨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무거운 짐진 심령에게 찬양의 옷을 입혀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의지하십시오. 그분은 슬픔의 집의 문이 영원히 닫혀지고 혼인잔치가 시작될 때까지 당신을 확실히 위로할 것입니다.